자, 이번에 보시면 다음은 자, 주기율표에 대한 설명입니다. 역시 자, 아마 문제가 계속 반복될 거예요. 뭐 선생님 반복하려고 만들어 놓은 문제들이고요. 어, 주로 이제 이 문제의 출처는 전국 이제 학교 기출 모의고사 이렇게 막 이렇게 쌤이 좀 봐서, 오, 이거 괜찮네, 이런 문제들 좀 연습시키려고 많이 달아놨습니다. 그래서 쉬운 문제도 있고 어려운 문제도 있어요. 음, 이건 뭐 쉬운 것 같아. 오케이. 다음은 자, 주기율표에 대한 설명입니다. 위에 대한 설명으로 자, 옳은 거 고르래요. 자, 현대 주기율표 또 나왔죠. 원자량이 아니라 자, 원자 번호 순이죠. 그 다음 자, 가로줄은 주기, 세로줄은 족. 오케이. 맞는 말. 디귿. 같은 주기 원소들은요, 자, 전자 껍질수 같다. 오, 똑같은 내용이겠죠. 그냥 리을 때문에 그랬네. 자, 멘델레예프란 사람은 원자량 순으로 자, 주기율표를 만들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멘델레예프가 만든 거는 원자 번호 순이 아닙니다요. 원자량 순이야. 멘델레예프는 원자 번호 순으로 한 거 아니다. 여러 번 반복하고 있어. 니네가 지금 쓰고 있는 요 주기율표는 모즐리라는 사람이 만든 거랬죠. 그래서 모즐리가 그 당시에 열아홉 살 때 어, 지금 쓰고 있는 어, 모즈, 그 주기율표를 만든 아주 어, 멋있는 사람이야. 음, 그쵸? 오케이. 자, 그래서 이 번까지 Let's get it.